오늘은 여름 볼레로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뜨는 방식은 top-down 방식이고요. 기존의 앞판과 같이 뜨는 방식이 아니라 어깨 팔 부분과 뒷판을 먼저 뜨고 나중에 앞판과 뒷판을 연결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뜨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앞부분은 이렇게 오픈 형식으로 놔두셔도 되고요. 아니면 사슬뜨기로 끈을 연결해 주셔도 좋고요. 리본 테이프나 다른 단추 같은 걸 달아주셔도 좋습니다. 실은 앙고라 3합, 램술 3합 굵기의 실로 하시면 되고요. 바늘은 2.5mm 바늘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일반 코잡음으로 36코를 잡습니다. 그리고 첫 단은 겉뜨기로만 한 줄을 떠주세요. 겉뜨기 36코를 다 하셨으면 이제 등판과 팔 부분의 코수를 분리하도록 할게요. 앞판의 코수는 없습니다. 등판과 팔 부분 코수만 있어요. 자, 맨 처음에 첫 코는 겉뜨기로 떠줍니다. 이 첫 코는 나중에 코를 주워줄 시저코입니다. 그 다음에 왼쪽 코 늘려주세요. 겉뜨기를 먼저 떠주시고요. 그 아래 아래 코에 있는 돌기 부분을 끌어올려서 겉뜨기 해줍니다. 그 다음 겉뜨기 8코를 해주세요. 팔 부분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 오른쪽 코 늘림 해줍니다. 다음 코에 아래 오른쪽 코를 끌어올려서 겉뜨기. 그 다음 몸판 들어갑니다. 등판. 다시 왼쪽 코 늘림. 겉뜨기로 하나 떠주고 그 아래 아래 코를 끌어올려서 겉뜨기. 다음 12코 갑니다. 겉뜨기 12코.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코. 다음 오른쪽 코 늘림.
다시 왼쪽 코 늘림, 겉뜨기 8코, 다음 오른쪽 코 늘림, 마지막 시접코 한 코 겉뜨기 떠주시고요. 안쪽 면은 모두 안뜨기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겉면입니다. 겉뜨기 한 코 해주고요. 왼쪽 코 늘림, 겉뜨기 하듯이 우선 한 코 떠주고요. 그 아래 왼쪽 코를 끌어올려서 겉뜨기 해주고요. 그 다음 양쪽으로 이 전전단에서 양쪽으로 코를 늘려줬기 때문에 맨 처음엔 8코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겉뜨기 10코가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 오른쪽 코 늘림, 왼쪽 코 늘림, 뒷판 겉뜨기 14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음 오른쪽 코 늘림, 왼쪽 코 늘림, 겉뜨기 10코, 다음 오른쪽 코 늘림, 나머지 시접코 한 코 떠주세요. 안쪽 면에서는 모두 안뜨기로 떠줍니다. 이런 식으로 규칙적으로 지금 8코, 12코, 8코로 시작했죠. 겉면에서만 늘려주는데 두 코씩 늘어나기 때문에 이 겉뜨기 코도 두 코씩 늘어나게 돼요. 그래서 총 늘리는 부분을 5번에 걸쳐서 10단, 10단을 떠서 팔 부분과 뒷판, 반대쪽 팔 부분의 코수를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겉뜨기를 여기 8코, 12코, 8코를 해가지고 양쪽에 한 코씩 늘려 나갔어요. 한 단마다 2코, 2코, 2코 총 6코씩 늘려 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6번에 걸쳐서 늘려줬거든요. 그래서 겉뜨기가 18코가 될 때까지 늘려주었어요. 자, 이번에는 팔 부분을 코막음을 하고요. 그 다음 앞부분과 뒤쪽 연결하는 무늬뜨기를 들어갈 거예요. 겉뜨기 하나 해주고요. 얘는 시접코입니다. 겉뜨기 하나 해주고요. 그 다음에 코막음을 22코를 해줍니다. 22코를 해주게 되면 지금 팔 부분과 뒷판의 경계선이 이 사슬 부분이죠. 여기까지 코막음을 하게 됩니다. 22코를 우선 코막음 해주세요. 코막음 22코를 다 하셨으면 뒷판 겉뜨기, 지금 오른쪽 바늘에 남아있는 코 포함해서 26코를 겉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 26코를 다 뜨시고요. 팔 부분 다시 22코 코막음을 해주시고 마지막 한 코 남은 거 겉뜨기 해주시고 다음 안쪽 면에서 다 합쳐서 한 번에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을 끊어주세요. 자, 앞부분과 뒤쪽 연결되는 무늬뜨기는 실을 끊고 다시 코를 주어서 떠줄 겁니다. 팔 부분 코막음을 다 하셨으면 이제 무늬뜨기를 할 건데요. 지금 상태는 앞쪽은 없고요. 뒤쪽과 팔 부분만 있어요. 이 앞쪽과 뒷부분을 연결해 가면서 뜨면서 앞부분도 만들어지게 되고 뒷부분도 살짝 더 길게 떠 내려갈 거예요. 자, 앞부분의 처음 부분, 오른쪽에 코를 맨 끝쪽에 가터뜨기 첫 단 했던 곳에 실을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쪽 사선에서 13코를 코를 줍습니다. 지금 맨 끝에 있는 코 라인으로 이렇게 선이 생겼을 거예요. 이 선을 따라서 13코를 주어주시면 돼요.
거의 한 단에 한 코씩 주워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둘, 셋, 넷, 13코를 주워주셨으면 이제 뒷판을 겉뜨기로 뜰 건데요. 이때 뒷판에서 끊어 주었던 실과 지금 코 줍고 있는 실을 살짝 한번 묶어주세요. 이 뜨다 보면 이쪽 부분이 벌어지거든요. 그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한 번 정도 꽉 묶어주세요. 코가 벌어지지 않게. 다음 뒷판에 있는 겉뜨기를 모두 뜹니다. 28코, 28코를 뜨시고요. 이쪽에도 반대쪽 앞쪽에도 13코를 코를 주어서 코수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앞쪽에 이 사선 라인에 또 13코를 주어주세요. 13코, 한 단에 한 코씩 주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를 다 주우셨으면 양쪽에 두 코는 가터뜨기, 겉뜨기로 떠주시고 나머지는 안뜨기로 떠주세요. 그 다음 무늬뜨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무늬뜨기를 들어갈게요. 양쪽에 두 코는 계속 겉뜨기로만 떠줍니다. 안쪽 면에서도 겉뜨기, 겉면에서도 겉뜨기, 가터뜨기로 뜰 거예요. 무늬뜨기는 5코마다 한 번씩 떠주는데요. 겉뜨기를 두 코로 잡아서 떠주세요. 한꺼번에. 다음 바늘 비우기 하나 해주고요. 겉뜨기 하나 해주고 바늘 비우기 하나 해준 다음 오른쪽 코 모아뜨기, 겉뜨기 하듯이 뺀 다음 다음 코를 겉뜨기로 뜨고 엎어주세요. 이게 한 무늬입니다. 다시 왼쪽 코 모아뜨기, 바늘 비우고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고 오른쪽 코 모아뜨기, 다시 왼쪽 코 모아뜨기, 바늘 비우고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고 오른쪽 코 모아뜨기, 이렇게 끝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안쪽 면에서는 양쪽에 있는 두 코만 겉뜨기로 해주고 모두 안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 다음 겉면입니다. 이번 단에서는 코를 살짝 늘려줄 거예요. 먼저 겉뜨기 두 코 해주고요. 무늬뜨기 해줍니다. 무늬뜨기는 5코가 한 무늬인데 이 무늬뜨기는 계속 변함없이 일자로 쭉 올라갈 거고요. 코 늘림은 그 무늬 사이사이 한 코씩만 늘어나게 될 거예요. 왼쪽 코 모아뜨기, 바늘 비우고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고 오른쪽 코 모아뜨기. 한 무늬가 끝나면 코를 하나 만들어 줄 겁니다. 오른손으로 하셔도 되고 왼손으로 하셔도 되고 가마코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다음 다시 무늬뜨기 들어갑니다. 왼쪽 코 모아뜨기, 바늘 비우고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고 오른쪽 코 모아뜨기, 그리고 가마코 하나 만들어 주고요. 다시 무늬 떠주고 무늬 떠준 다음에 가마코 하나 만들어주고 무늬 사이사이마다 하나씩 가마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총 9코가 늘어나게 됩니다. 맨 마지막에 있는 부분에는 가마코를 하지 않고요. 무늬뜨기와 무늬뜨기 사이에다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주시고 안쪽은 보이는 대로 이쪽에서 겉뜨기와 바늘 비우기를 했으면 안쪽에서는 안뜨기로 떠주고요. 지금 만들었던 가마코 부분만 안쪽 면에서 겉뜨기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겉면입니다. 코를 무늬 사이사이에 만들어서 안뜨기 코를 하나씩 만들었어요. 자, 여기서부터는 평단으로 떠줄 건데요. 무늬뜨기는 그대로 계속 떠주시고요.
그리고 가마코로 만들었던 코는 안뜨기로 떠주시고 무늬뜨기는 그대로 떠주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6단을 평단으로 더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겉뜨기로만, 가터뜨기죠. 겉뜨기로만 2단을 반복해서 떠줍니다. 그 다음 겉면에서 코마금을 해주시면 볼레로는 완성이 됩니다.